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 단원 태양계와 별 두 번째 수업인 태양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를 배워볼 거예요. 교과서는 오십이 쪽에서 오십삼 쪽이고 실험 관찰은 이십육 쪽입니다. 오늘은 교과서를 보면서 수업을 들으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태양에 대해 어떤 것들을 알고 있나요? 네, 태양은 하늘에서 볼 수 있고 매우 밝아요. 그리고 멀리 떠 있고 또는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그리고 태양이 있으면 낮이 되고 없으면 밤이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우리 생활에서 태양과 관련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태양빛이 강한 날에는 빨래도 잘 마르고요. 또는 꽃 중에 해바라기는 항상 태양을 향해 바라보고 있죠. 이 외에도 태양빛이 강하면 이제 선글라스를 쓰거나 아니면 선크림을 바르기도 해요. 이처럼 태양은 생물과 우리 생활에 아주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교과서 오십이 쪽에서 오십삼 쪽에 있는 그림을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그림들이 있나요? 네, 산에는 비가 내리고, 네, 농장에 식물들이 자라고 있어요. 또는 운동장에서 학생들이 뛰어놀고 있네요. 사람들이 바닷가에서 해수욕을 즐기는 그림도 있네요. 이처럼 태양은 생물과 우리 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태양빛은, 어, 전기를 만드는 데 사용되기도 하고요. 또는 식물이 양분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해요. 그리고 태양빛을 이용해서 염전에서 소금을 얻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태양 때문에 이제 물이 증발하게 되면 구름이 되어서 비가 내리기도 하고, 이 외에도 태양이 생물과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이나 책이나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많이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가 찾아본 이러한 내용들이 태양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 까닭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맞아요. 태양빛으로 전기를 만들기 때문이고, 그리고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데 반드시 태양빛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또한 태양빛에 의해서 이제 바닷물이 증발하게 되면 소-, 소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고요. 또는 이제 물이 증발하고 구름이 되어서 비가 내리는 물의 순환은 태양빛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네, 그럼 태양은 소중한 존재일까요? 불필요한 존재일까요? 네, 당연하죠. 태양은 생물과 우리 생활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고 소중한 존재예요. 그럼 왜 소중하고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하나요? 맞아요. 태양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활동을 할 수 있게 되고, 태양이 없으면 식물이 자라지 못하고 동물도 살기 어려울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이 생물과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떠한가요? 식물은 태양빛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그래야 양분을 만들 수 있고요. 일부 동물은 식물이 만든 양분을 먹고 살아가죠. 그리고 태양빛을 이용해서 전기도 만들 수 있고 물이 순환하는 데는 반드시 태양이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태양은 지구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태양이 없으면 우리는 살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늘은 우리가 태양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배워보았습니다. 실험관찰 이십육 쪽 반드시 스스로 해보고요. 잘 모르는 부분은 영상의 앞부분을 보면서 참고해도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